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경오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오일주는 이 경금과 오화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을 경금을 우리가 색깔로서는 어, 흰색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지지의 오화를 말이다 이렇게 하니까 백마의 물상을 갖습니다. 백마. 그러니까 어, 말 중에서는 뭐 백마도 있고 흑마도 있고 여러 종류의 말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 백마의 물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경오일주는 대체적으로 순수하고 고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그 다음에 어, 이런 것이 이제 현상에 드러날 때는 어, 이 사람의 어, 이상은 매우 높으나 세상이 어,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매우 답답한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런 어, 일주가 경오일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백마는 일단 말이기 때문에 어, 활동적이죠. 매우 활동적이고 주색을 즐기는 그런 모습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백마라는 이 경오일주는 또 이 경금이라는 거는 어, 서쪽을 나타내죠. 서쪽 또는 해질 무렵을 나타내는 거니까 어, 이 말은 오화는 말이니까 석양의 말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석양의 말이니까 다소 염세적이고 또 엉뚱한 행동을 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경오일주가 어, 부정적인 면으로 비춰질 때는 이게 오중에 어, 지, 어, 지지에 있는 일지에 있는 오중에 있는 지장간 기토의 작용으로 인해서 어, 다소 부정적인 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 하면은 이 오중에 지장간이 기가 있는데, 이 기는 어, 이 오화 불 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메마른 조토라는 거죠. 메마른 토, 조토가 되기 때문에 어, 토생금을 잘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있는 기토가 토생금으로 일간 경금을 토생금을 해야 되는데, 그 토생금하는 현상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어, 기토가 지금 어, 정인이잖아요. 이게 정인에 해당되니까 어, 학업을 중단하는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학업을 중단하지 않으면 어떤 전공한 학업을 중간에 바꾸거나 또 전공한 학업을 제대로 나중에 써먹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 일주가 어, 경오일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 이 경오일주는 어, 지금 여기가 어, 정관이잖아요. 일지에 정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사람은 매우 행동이 어, 반듯하고 일처리가 분명하고 또 품행이 단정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업무적으로 또는 행동 양식으로 보면은 어떤 관례에 따른 일이나 어, 반복적인 일, 이런 일들에 능숙한 어, 재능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공직에 적합한 사람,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이 경오일주는 오화가 이 경금을 재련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돼서 배우자의 발언권이 매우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배우자의 덕이 어, 좀 약해질 수 있다. 배우자의 덕이 어, 부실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포태적으로 만약에 살펴본다면은 어, 경금은 오화에서 지금 어, 욕지에 놓이게 됩니다. 경금이 사유축에서 삼합을 하니까 어, 오화는 욕지에 놓이게 되죠. 그래서 이 어, 양간이 욕지에 놓이게 되니까 이거를 우리가 나체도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도화적인 현상이 매우 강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주색 잡기라든가 음주라든가 풍류 이런 것을 즐기는 사람이고 어, 동시에 또 굉장히 어, 다정다감하고 사교적인 면을 보이는 사람이 경오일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 외에 현침으로는 어, 현침, 어, 신살로는 현침이 있죠. 신살로는 현침살이 있고 동시에 함지살, 그러니까 나체도 하니까 함지살이 되겠죠. 그것들이 있으니까 어, 오화가 현침으로서 동시에 불이에요. 그래서 보통 불침이라고 얘기합니다. 불의 침, 어, 불침이 있으니까 배우자를 이기지 못한다. 경오일주는 배우자를 이기지 못하고 처의 발언권 또는 배우자의 발언권이 매우 강하면서 동시에 어, 함지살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정다감하고 사교적이고 또 이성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복잡하게 얽힐 수가 있는 그런 사람이다. 또 주색 잡기를 즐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어, 경오일주가 어, 병오년을 맞이했을 때 어떠냐 했을 때 어, 병오년은 간여지동으로 이미 경금이 오화에서 재련돼서 굉장히 무력해져 있는 상태인데 어, 병오년에 또 간여지동으로 화기를 맞이하게 되기 때문에 어, 경오일주의 병오년은 전반적으로 어, 불리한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여러 가지 어, 스트레스나 또는 하는 일에 좌절이나 또 고단함 어, 이런 것들이 많은 해가 어, 병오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주 전체 구조에 따라서는 매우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원사주에 뭐 갑이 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힘든 해가 됩니다. 갑이나 을이 만약에 원사주에 있다면은 병오년이 아주 힘든 해가 되는데, 이 경우에도 지지에 신이나 유가 있다면은 또 좋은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사주 구조를 보는 것이 필요하지만 일단 어, 그런 것이 어, 고려하지 않는 상태로 말한다면은 어, 천간에 갑을이 있는 경우라면은 어, 병오년이 되면은 아주 힘든 해가 될 수 있고요. 또 원사주에 병이나 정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 관살 혼잡의 현상을 빚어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이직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고, 건강 문제도 심각한 타격이 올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어, 스트레스나 또 좌절이나 어, 그 또 마음의 고생 어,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는 해가 어, 병정이 있을 때도 그렇고 갑을이 있을 때도 그렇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무토나 기토가 만약에 천간에 있다 그런 경우에는 어, 일간이 매우 약하다면은, 일간의 뿌리가 지지에 신이나 유나 이런 것이 없는 경우라면은 어, 굉장히 괜찮은 해가 될 수 있고요. 또 그 외에 어, 여기에 지금 신유가 없을지라도 무기토만 있을지라도, 그러니까 신유가 있을지라도 어, 지지에 신이나 유가 있을지라도 어, 천간에 무기토가 있을 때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다만 어, 병정과 함께 무기토가 있는데 병오년을 맞이한다면은 그런 경우는 어, 좋지 않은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병오년이 지금 경오일주의 병오년은 여러모로 불리한 면이 있지만은 그 경우에도 천간에 만약에 어, 신이 있거나 신, 신이 있거나 또는 임수나 계수가 있는 경우라면은, 이런 글자가 천간에 있는 경우에는 어, 대부분 경우에 병오년이 아주 좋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항상 어떤 글자가 한 개가 있다 없다든가 일주만으로 전체 사주를 보는 것은 상당히 제약사항이 따르는 그런 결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어, 천간에 신이나 임이나 계가 있다면은 어, 병오년은 어, 상당히 뭐 급지합살한다거나 또는 어, 식신 어, 대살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칠살을, 이 병오 간여지도는 칠살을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직장인들이라면 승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해볼 수가 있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번창할 수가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로는 어, 신이나 유가 있는 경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신이나 유, 또 특히 어, 그러니까 월지가 신이나 유가 돼 있을 때가 더욱 좋겠지만 지지 어딘가에라도 어, 신이나 유가 있다 그러면은 병오년이 어, 이 경오일주의 병오년은 좋은 운은 아니지만 어, 견딜 만한 운이고, 만약에 월지가 어, 유금인데 이렇게 어, 경오년에 월지가 유금인데 병오년이었다면 오히려 어, 발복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외에 어, 또 있을 수가 있는 게 지지에 해나 자 이런 경우에도 좋습니다. 특히 지지에 월지, 월지가 해나 자라면은 식신대살, 상관대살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월지가 해나 자 있을 때도 좋고요. 다만 어, 자가 있을 때는 여러 가지 번거로운 다른 일들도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지지에 어, 자나 오나 묘가 있는 경우에는 어, 병오년이 어, 그러니까 다소 우여곡절이 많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지만은 요거만으로 이제 길하다 흉하다 보기는 어렵지만 편안한 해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외에 인이나 어, 술이 지지 어딘가 있다 그러면은 병오년이 어, 그때는 뭐 어, 월지가 유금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면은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불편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어, 마무리해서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은 어, 경오일주의 병오년은 기본적으로 어, 이 경금이 어, 경금일간이 오화에서 재련돼서 무력해져 있는 상태인데 또 간여지동으로 화기를 만나기 때문에 어, 사주가 신강하지 않다면은 매우 많은 압박이라든가 건강 문제라든가 스트레스 이런 거에 시달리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경우에도 천간에 어, 신이나 임이나 계가 있다면은 좋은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월지에 유금이 있을 때도 좋은 해가 될 수 있고 월지에 해수가 있을 때도 좋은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전체적으로 참조해서 어, 경오일주의 병오년을 어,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어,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경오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